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트로트와 관련된 흥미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왔는데요. 여러분, 요즘 트로트 가수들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실감하시나요? 과거에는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이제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음악이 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도, 출연료, 광고 수익, 그리고 재산 수준까지 상상 그 이상으로 높아졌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단순한 무대 위 인기뿐만 아니라 진짜 돈을 벌고 있는 바로 가장 비싼 집을 소유한 트로트 가수 TOP 십이 순위를 함께 알아보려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각 가수들이 어디에 어떤 집을 가지고 있는지, 그 집이 왜 특별한지, 그리고 그 집이 담고 있는 가수들의 삶의 이야기까지 하나하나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단순한 가격 비교가 아니라 그들이 그 집에 살게 된 이유와 선택의 배경까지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TOP 텐 위 주인공들을 함께 만나볼까요? 십 위는 박현빈. 트로트계의 아이돌이라 불리는 박현빈. 특유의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와 강렬한 퍼포먼스로 샤방샤방, 곤드레 만드레 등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키며 트로트의 젊은 세대 유입에 큰 기여를 했다. 하지만 무대 밖에 그는 누구보다도 가족 중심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 화려한 연예계 생활 이면에 따뜻하고 단단한 가족애가 녹아있는 그의 일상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은다. 서울에 위치한 박현빈의 자택은 대형 아파트 단지 내에 있으며 전용 면적만 해도 오십 평이 넘는다. 이 아파트는 보안과 프라이버시가 철저히 보장되면서도 어린 자녀를 위한 놀이터, 어린이집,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까지 완비되어 있어 자녀를 둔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선호도가 높은 곳으로 알려져 있다. 현재 해당 아파트의 시세는 약 십칠억에서 이십억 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으며 입지 조건과 인프라, 고급 설계 덕분에 안정적인 자산 가치도 기대되는 주거지다. 그는 아내와 자녀와 함께 이곳에서 소박하면서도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자녀의 등하원 시간을 직접 챙기고 가족 식사를 함께하는 것을 소중히 여긴다고 한다. 그는 인터뷰에서 집은 단순히 쉬는 공간이 아니라 아이의 웃음소리와 아내의 따뜻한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사랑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전했다. 뿐만 아니라 박현빈은 제주도 혹은 경기도에 위치한 세컨드하우스도 소유하고 있다. 이 집은 단순한 투자 목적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 자연 속에서 재충전할 수 있는 힐링 공간으로 활용 중이다. 바쁜 방송 일정이 없는 날에는 가족과 함께 이곳을 찾아 직접 요리를 하거나 마당에서 아이와 뛰어노는 시간을 즐긴다고.
특히 제주도의 경우 맑은 공기와 한적한 풍경 덕분에 아이에게도 정서적으로 좋은 영향을 준다고 판단해 이 선택을 했다고 한다. 그는 도시의 삶은 빠르고 복잡하지만 가끔은 자연 속에서 천천히 흐르는 시간을 통해 진짜 삶의 균형을 찾을 수 있다 고 말하며 삶에서 쉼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구 위는 홍진영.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끈 대표 아이콘 홍진영. 발랄한 에너지와 탄탄한 가창력으로 사랑의 배터리부터 시작해 수많은 히트곡을 남긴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사업가로서도 독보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 일 세대 트로트 아이돌로서 젊은 층에 트로트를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한 그녀의 라이프 스타일은 그만큼 실용적이고 전략적인 선택들로 가득 차 있다. 현재 홍진영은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에 거주 중이다. 이 아파트는 최근 지어진 고급 주거 단지로 방송국과 주요 연예기획사가 밀집한 지역에 자리 잡고 있어 그녀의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기에 최적의 입지를 자랑한다. 주변의 카페, 편집숍, 문화공간 등이 어우러져 젊고 감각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하는 연예인들에게 특히 인기 높은 지역이다. 해당 아파트의 시세는 현재 약 십오억 원에서 이십억 원 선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뛰어난 입지와 설계, 신축 프리미엄 덕분에 자산 가치도 안정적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특히 홍진영은 아파트 내부에 자신의 전용 스튜디오를 함께 마련해 일상과 작업을 유기적으로 연결해 놓은 것이 특징이다. 이 스튜디오는 아파트 내 하단층에 위치해 있으며 음악 작업뿐 아니라 팬들과의 라이브 스트리밍, 유튜브 콘텐츠 촬영 등 다양한 활동의 거점으로 활용되고 있다. 그녀는 실내 인테리어에도 큰 관심을 보인다. 북유럽풍의 깔끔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선호하며 공간의 각 요소들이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도록 신경 썼다고 전한다. 밝은 우드톤 가구, 자연광이 잘 드는 구조, 미니멀한 디자인 속에서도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개성을 드러내는 등 그녀만의 라이프 감각이 곳곳에 녹아있다. 흥미로운 점은 그녀가 소비에 있어서도 매우 전략적인 태도를 보인다는 것이다. 명품이나 슈퍼카보다 주거 공간과 실질적 자산 가치에 더 큰 가치를 두며 직접 사용하는 공간에 투자하는 것이 진정한 현명한 소비라고 말한다. 실제로 그녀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비싼 가방보다 내 음악을 만들 수 있는 공간 하나가 더 중요하다고 밝힌 바 있다. 팔 위는 남진. 천구백칠십 년에서 팔십 년대를 풍미한 트로트의 살아있는 전설. 남진. 한국 대중가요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그는 지금까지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고 있다.
음악뿐 아니라 인생의 태도에서도 여전히 모범이 되는 그는 젊은 세대와 동료 가수들에게 존경받는 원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삶의 터전 또한 그러한 가치관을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다. 현재 남진은 서울의 고급 주택가에 위치한 단독주택에 거주하고 있다. 조용하고 품격 있는 이 지역은 연예인, 재계 인사들이 선호하는 곳으로 해당 주택의 시세는 이십억 원 이상으로 추정된다. 전통적인 주택 구조에 현대적인 편의시설을 조화롭게 갖춘 이 집은 그가 긴 세월 동안 일구어온 커리어의 안정성과 품격을 상징하는 공간이기도 하다. 하지만 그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닌 집은 따로 있다. 바로 전라남도 해남, 그의 고향에 위치한 전통 한옥이다. 오랜 시간 비워졌던 고향 집터에 그는 정성을 들여 한옥을 새롭게 재건했다. 이곳은 단순한 휴식 공간을 넘어 조상을 기리는 제사를 지내고 마음을 다잡는 정신적 고향으로서의 의미를 담고 있다. 건물은 전통 목조 구조를 따르며 내부는 조선시대 고가구와 민속 소품들로 장식되어 있어 깊은 역사적 감성이 배어 있다. 남진은 이 한옥에 대해 삶이 분주할수록 마음의 중심을 잡아주는 공간이 필요하다 며 몸은 서울에 있어도 마음은 늘 고향에 있다는 말을 덧붙였다. 그는 실제로 여러 차례 가까운 동료 연예인이나 후배들을 이곳에 초대해 조용한 쉼과 대화를 나눴으며 이를 천국 같은 곳이라 표현하기도 했다. 그중 한 후배는 도시에서 받았던 스트레스가 이틀 만에 사라졌다 며 감동적인 경험을 털어놓기도 했다. 남진은 소비나 과시보다는 전통과 뿌리에 기반한 삶의 철학을 실천해온 인물이다. 그는 집은 단지 사는 곳이 아니라 사람이 어떤 삶을 추구하느냐를 보여주는 그릇이라고 말한다. 서울의 현대적인 공간과 해남의 전통적 한옥, 두 세계를 품은 그의 삶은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도 본질을 잃지 않는 지혜를 상징한다. 칠 위는 태진아, 트로트 황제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가수 태진아는 수십 년간 대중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해왔다. 하지만 그가 보여주는 영향력은 무대 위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가수이자 프로듀서, 그리고 성공한 기업가로서도 입지를 다진 그는 연예계에서도 손꼽히는 자산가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다. 현재 태진아는 서울 강남구의 고급 빌라에 거주하고 있다. 이 빌라는 주로 예술인과 기업가, 고위 전문직 종사자들이 거주하는 프라이빗 단지로 뛰어난 보안과 품격 있는 커뮤니티 시설을 자랑한다. 고급 마감재와 넓은 평면 구조, 전용 엘리베이터 등이 특징이며 현재 시세는 약 이십오억에서 삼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그의 부동산 자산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태진아는 청담동에 위치한 빌딩의 소유주이기도 하다. 이 건물은 연예기획사, 뷰티 스튜디오, 개인 사무실 등으로 임대되어 있으며 일부 층은 본인이 직접 운영하는 엔터테인먼트 사업의 거점으로 사용되고 있다. 청담동이라는 입지와 함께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이 부동산은 그가 오랜 시간 공들여 쌓아온 안목의 결과물이라 할 수 있다. 실제로 태진아는 연예계에서 부동산의 귀재로 불릴 만큼 투자에 탁월한 감각을 보였다. 무리한 소비보다는 수익성과 실용성을 따져가며 자산을 형성해왔고 그 과정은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자주 소개되기도 했다. 특히 금박 장식이 인상적인 그의 집 내부는 한동안 큰 화제를 모았으며 고급스러우면서도 화려한 그의 취향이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다. 그는 한 방송에서 다음과 같은 말을 남긴 바 있다. 돈은 내가 부지런하면 따라오는 겁니다. 집도 마찬가지죠. 이 짧은 문장 속에는 태진아의 철학이 집약되어 있다. 노력과 성실함을 바탕으로 한 성공, 그리고 그 결과물로서의 부동산. 그의 삶은 단순한 재력 과시를 넘어 어떻게 살아야 성공할 수 있는가에 대한 해답을 보여준다. 육 위는 진성, 보릿고개, 안동역에서 등 수많은 명곡을 통해 국민의 가슴을 울린 진성. 단단한 삶의 무게를 담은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세대를 초월한 위로와 공감의 메시지를 전해왔다. 음악만큼이나 진성의 인생 이야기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다. 가난과 병마를 이겨낸 그의 삶은 버티는 힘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다. 그런 그가 선택한 보금자리는 화려한 도시의 중심이 아닌 경기도의 한적한 자연 속이다. 현재 진성은 경기도 외곽의 전원주택에서 거주 중이며 이곳은 숲과 산, 깨끗한 공기와 조용한 마을이 어우러진 이상적인 힐링 공간으로 알려져 있다. 주택과 대지를 포함한 시세는 약 십오억 원에서 이십억 원 사이로 추정되며 고급 전원형 주거지로 분류된다. 집 내부는 진성의 성격을 닮은 듯 소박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풍긴다. 대형 유리창 너머로 펼쳐지는 녹음과 햇살 가득한 거실. 깔끔하면서도 자연 친화적인 인테리어는 보는 이 마음까지 편안하게 만든다. 특히 그는 직접 텃밭을 가꾸며 채소를 재배하고 연못에 물고기를 키우는 등 자연 속 삶을 적극적으로 즐기고 있다. 진성이 이곳으로 삶의 터전을 옮긴 이유는 단순한 여유 때문만이 아니다. 한때 암투병으로 고통을 겪었던 그는 건강을 회복한 후 삶의 속도를 조금 늦추고 싶었다. 고 털어놓는다.
복잡하고 빠른 도시의 삶보다는 새소리와 바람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는 지금의 삶이 훨씬 값지다고 말한다. 그는 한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다. 집이 크다고 행복한 건 아니지만 내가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건 큰 축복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그가 찾고자 했던 삶의 의미를 대변한다. 진성에게 있어 집은 안식처이자 회복의 공간이며 진짜 자신을 되찾을 수 있는 곳이다. 실제로 그는 이 집에서 곡 작업을 하거나 책을 읽고 흙을 만지는 시간을 통해 삶의 에너지를 다시 채운다고 전했다. 오 위는 나훈아. 수십 년간 대한민국 트로트의 정점에 군림해온 나훈아. 무대 위의 카리스마, 대중을 압도하는 목소리, 그리고 타협 없는 예술혼으로 살아있는 전설이라 불리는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의 상징적 존재다. 하지만 그의 삶은 늘 베일에 쌓여 있다. 화려함 뒤에 숨겨진 고요한 일상, 그리고 철저히 독립적인 생활 방식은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낸다. 그의 주거지는 부산 해운대, 한국을 대표하는 해변 도시의 중심에서 바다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고급 오션뷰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 이 집은 해운대 바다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어 창을 열면 파도 소리와 함께 하루가 시작되는 구조로 알려져 있다. 넓은 대지 위에 자리 잡은 독채 형태의 이 고급 주택은 현재 시세만으로도 오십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며 국내 연예인 자산 순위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한다. 해운대 외에도 나훈아는 서울과 대구 등 주요 도시의 복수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다만 그는 이 같은 사실을 공식적으로 밝히지 않으며 언론 역시 그의 자산 규모를 파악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만큼 그의 삶은 철저히 사적인 경계를 유지한다. 한때 팬들이 선물을 보내기 위해 주소를 찾다 그의 집 위치가 드러났다는 에피소드가 전해질 정도로 그는 사생활 보호에 매우 엄격한 것으로 유명하다. 그의 집 내부는 공개된 적이 거의 없지만 일부 관계자들에 따르면 전통 한옥의 미감을 현대적 공간에 녹여낸 인테리어가 돋보인다고 한다. 고급 목재와 따뜻한 조명, 조용한 서재 공간과 여유로운 거실이 조화를 이루며 창밖의 바다와 어우러져 마치 한편의 풍경화 같은 느낌을 준다는 평이다. 서울의 고급 빌라나 펜트하우스가 아닌 부산이라는 도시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그는 직접 언급한 적은 없지만 측근에 따르면 무대 밖의 나훈아는 바다처럼 고요한 사람이라는 말로 대신할 수 있다고 한다.
실제로 그는 곡 작업과 작사, 작곡 활동에 많은 시간을 해운대 집에서 보내며 자연과 함께 호흡하는 시간을 통해 영감을 얻는다고 전해진다. 사 위는 송가인, 미스트롯 일 위 압도적인 우승자이자 전통가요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송가인. 국악과 트로트를 아우르는 폭넓은 음악성과 진심 어린 무대 매너로 전 세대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녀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 효녀 가수, 국민딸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가족 중심의 삶을 보여주는 인물이다. 현재 송가인은 서울의 고급 아파트에 거주 중이다. 이 집은 마포구 상암동 또는 상도동 일대의 고층 아파트로 알려져 있으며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간간이 등장한 바 있다. 뛰어난 입지 조건과 교통 편의성, 연예인들이 자주 거주하는 지역으로 알려진 이곳의 아파트는 시세 약 십오억 원에서 이십억 원 수준으로 추정된다. 단순한 공간을 넘어 그녀의 활동과 일상을 균형 있게 유지할 수 있는 안락한 생활 기반이다. 하지만 송가인의 진짜 마음의 집은 서울이 아니라 전남 목포에 있다. 그녀는 어머니가 오랫동안 살아온 목포의 본가를 직접 리모델링하며 새로운 공간으로 재탄생시켰다. 총 삼에서 사억 원 상당의 리모델링 비용이 투입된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주택 개보수를 넘어서 엄마와 함께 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집을 만들고자 한 딸의 정성 그 자체였다. 송가인은 해당 집에서 어머니와 함께 지내는 시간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며 명절이나 일정이 없을 때면 언제나 목포로 내려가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곤 한다. 실제로 이 집은 그녀의 팬들이 선물과 응원의 편지를 보내는 상징적인 공간이 되기도 했으며 한층 더 의미 있는 문화의 중심지 역할까지 해내고 있다. 집안 인테리어 역시 그녀의 따뜻한 취향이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다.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각을 조화롭게 섞어 편안하면서도 품격 있는 분위기를 연출했다. 팬들과 공유한 일부 영상에서는 넓은 거실, 따스한 조명, 그리고 어머니와 함께 꾸민 정원이 인상 깊게 비춰지기도 했다. 송가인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제 꿈은 펜트하우스가 아니었어요. 엄마랑 함께 예쁜 집에서 따뜻하게 사는 거예요. 삼 위는 영탁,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진이야 등 수많은 히트곡을 통해 트로트계의 새바람을 불러온 영탁, 엠알, 트롯을 통해 전국구 스타로 발돋움한 그는 단숨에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후 음악뿐만 아니라 광고, 예능, 작곡 활동까지 다방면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높은 수익을 올리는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하지만 지금의 화려함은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수년간 무명가수로 활동하며 생계와 음악 사이에서 고군분투했던 영탁은 당시 그저 조용하고 안정된 보금자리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고 말하곤 했다.
그리고 이제 그는 그 꿈을 스스로 이뤄냈다. 현재 영탁은 서울 강남 혹은 용산 일대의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에 거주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스물네 시간 보안과 컨시어지 서비스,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 등 최고급 편의시설을 갖춘 이 아파트는 연예인과 고소득 전문직 종사자들 사이에서 선호도가 매우 높은 곳이다. 넓은 평면과 탁 트인 전망, 고급 자재로 마감된 인테리어까지 현재 시세는 약 이십오억 원에서 삼십억 원 사이로 추정된다. 영탁은 단순히 이 집에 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취향과 생활 패턴에 맞게 직접 공간을 리디자인한 것으로도 알려졌다. 음악 작업을 위한 방음 설비, 소규모 홈 스튜디오 공간, 아늑한 독서 공간까지 그의 라이프 스타일이 고스란히 녹아든 집은 말 그대로 자신만의 세계다. 한 관계자는 그는 공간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고 다시 무대에 오를 힘을 얻는다 고 전했다. 그는 과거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다. 어릴 땐 그저 비 안 새는 방, 하루 편히 잘 수 있는 집이 소원이었어요. 지금은 감사한 마음으로 매일을 살고 있습니다. 이 짧은 말 속에는 영탁이 걸어온 시간과 지금의 집이 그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가늠할 수 있다. 그것은 단순한 부동산 자산이나 투자 목적을 넘어 지난 시간의 보상이며 마음의 쉼터이기도 하다. 이 위는 장윤정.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여성 솔로라는 새로운 지평을 연 장윤정. 어머나로 시작된 그녀의 활약은 단발성 유행을 넘어 장르 전체를 젊고 생기 있게 탈바꿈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이후 다양한 방송과 광고에서의 활약까지 더해져 장윤정은 명실상부 일 세대 트로트 퀸이자 국민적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안정적인 커리어만큼이나 눈에 띄는 것은 바로 현명한 자산 관리다. 현재 장윤정은 서울 강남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와 경기도 양평의 단독주택, 두 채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두 자산의 합산 가치는 오십억 원을 훌쩍 넘는 수준으로 연예인 부동산 순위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한다. 서울 강남의 아파트는 그녀의 주요 활동 기반지이자 거주지로 뛰어난 교육 환경과 문화 인프라, 접근성 등으로 인해 고급 아파트 시장 내에서도 프리미엄 단지로 꼽히는 곳이다. 시세는 약 삼십억 원 이상으로 넓은 평면과 고급 마감재, 철저한 보안 시스템이 특징이다. 예능, 방송 활동이 많은 그녀에게는 이동이 용이하면서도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이 공간이 가장 이상적인 생활 거점이라 할 수 있다. 한편 양평에 위치한 단독주택은 가족을 위한 힐링 공간이다. 넓은 정원과 탁 트인 자연 경관, 고요한 환경은 도시의 바쁜 리듬 속에서 벗어나 가족과 오롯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특별한 장소다.
해당 주택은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슈퍼맨이 돌아왔다, 슈돌을 통해 공개된 바 있으며 장윤정이 남편 도경완, 두 자녀와 함께 웃고 뛰노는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장윤정은 평소 검소하면서도 합리적인 소비 습관으로 잘 알려져 있다. 고가의 명품이나 사치품보다는 가족 중심의 삶을 위한 실질적인 투자를 선호한다. 특히 양평주택은 그녀가 오랜 고민 끝에 선택한 공간으로 자연 속에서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길 바라는 마음이 컸다. 고 밝힌 바 있다. 일 위는 임영웅. 대한민국 트로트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꾼 남자. 임영웅, 엠알, 트롯 우승 이후 그는 단숨에 전국구 스타로 떠올랐고 음악뿐만 아니라 광고, 예능, 디지털 콘텐츠까지 섭렵하며 트로트의 아이돌이자 엠지 세대와 부모 세대 모두가 사랑하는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그런 임영웅이 선택한 보금자리는 서울 성수동의 초고급 주상복합 아파트 트리마제, 트리미지, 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위치에 자리 잡은 이 단지는 비티에스, 지드래곤, 이승기 등 다수의 톱스타들이 거쳐간 곳으로 유명하다. 보안과 프라이버시가 철저히 보장되는 것은 물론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고급 라운지 등 최상위 수준의 입주자 전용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다. 임영웅은 이곳에서 한강 전망이 정면으로 보이는 펜트하우스 또는 상층부 고급 세대를 장기 임대 혹은 매입한 것으로 추정된다. 실제로 팬들은 그의 차량이 트리마제 지하 주차장에서 포착된 사진을 공유했고 유튜브 브이로그 등에서 공개된 실내 모습이 트리마제의 인테리어와 유사하다는 분석도 이어지고 있다. 해당 세대의 시세는 최소 사십억 원에서 많게는 오십억 원 이상에 이르며 층수와 방향에 따라 그 가치는 더욱 높아진다. 한강과 서울 도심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파노라마 뷰는 임영웅이 이룬 현재의 위치를 상징하는 요소로도 읽힌다. 집 내부는 그의 이미지처럼 세련되면서도 절제된 아름다움을 지닌다. 모던한 톤의 벽면과 간결한 가구 배치, 깔끔하게 정돈된 생활 공간은 현대적 남성 아티스트의 정체성을 고스란히 담고 있다. 이는 화려함보다는 내면의 가치와 정돈된 삶을 중시하는 그의 철학이 반영된 결과로도 해석된다. 임영웅은 과거 인터뷰에서 집은 내 목소리를 가꾸는 공간이자 팬들과의 약속을 준비하는 곳이라고 말한 바 있다. 그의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음악과 일상을 잇는 창조의 아틀리에이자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마음을 쉬게 할 수 있는 유일한 피난처다. 그의 성공은 단지 실력이나 외모에 국한되지 않는다. 오랜 무명 시절을 견디며 다져온 성실함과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 그리고 겉보다 속을 먼저 챙기는 삶의 태도까지 임영웅은 지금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현대적인 얼굴이 되어가고 있다. 그리고 그 정점에는 오늘도 한강 너머로 해가 지는 그의 집이 조용히 자리하고 있다.